자, 일단은 무과금 계정 보면은, 야, 여러분들 진짜 많이 성장하지 않았어요? 퐁드 파티세리 건설했고, 쭉쭉 생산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11성 들어갑니다. 지금 제가 4월 1일부터 게임 시작했거든요. 어제 눌렀으니까, 오늘 새벽에 눌렀으니까 정확히 16일차에 11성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 완성되는 시점은 20일차가 되겠네요. 자, 스펙 같은 경우에는
아니요, 거절합니다. 제가 좀 바빠서요.
자, 뭐 쭉쭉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막힘없이 스토리 덱 이렇게 키우니까 스무스하게 그냥 쭉쭉 갑니다. 그리고 쿠키성은 이제 7렙 다, 쿠키하우스는 7렙으로 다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보스 깨러 갑시다. 어둠마녀까지 다 깨놨거든요. 8-30 전까지는 다 깨놨는데 가볼게요. 무과금 16일차 어둠마녀 끝판보스 도전 갑니다.
오늘은 기운이 넘쳐요.
요렇게 갈 거고, 일단은 딜이 부족하면은 나중에 바꾸고, 딜이 부족하면 바꾸고, 일단은 시계. 일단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너희들도 이곳에서 영원히 잠들게 될 숨어도 소용없어.
무럭무럭 자라라. 도망쳐보시죠.
야, 잠깐만.
이걸로 끝이다.
야, 딜 너무 센데 이거?
숨어도 소용없어.
딱 쳐고 저거. 와, 그냥 녹아버리네. 쓰기도 전에 그냥 녹아버리는데?
도망쳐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숨어도 소용없어.
와, 야, 여긴 아직 때가 아닌 것 같다, 여러분들.
운이 나쁘군요.
무럭무럭 자라라.
<laughs> 야, 혼자 뭐하니, 허브야.
무럭무럭 자라라.
아이, 투일을 하면 더 안 되는 게 여기 딜이 세야 돼요. 제한 시간 안에 잡아야 돼서. 와, 그냥 여지 없네, 여지 없어. 야, 이거 무공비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와. 이거는 보물을 바꿔 낀다고 깨는 게 아니야. 와. 오호.
이걸로 끝이다.
소용없어.
도망쳐보시죠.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야, 민트가 있네요. 오. 저는 스테이지 지금 이거는 에피소드 8-30까지는 가 있어요.
지켜냈어.
오케이, 신급. 야, 잠깐만 여러분들. 야, 4일 남았어. 이제 크리스탈 3이거든요? 6,000개 받아? 아, 마스터까지는 가고 싶다. 아, 다이아. 마스터까지는 불가능이고 다이아 가능할까요, 여러분들? 아, 다이아 여기 전투력 몇이에요? 야, 더 쭉쭉 가고 싶은데 너무 벽처럼 느껴진다. 일단은 산별 작업 좀 할게요, 여러분들.
삼촌님 슈퍼채팅 2,000원
부계정인데 저보다.
숨어도 소용없어.
감사합니다.
무럭무럭 자라라.
부계정인데 저보다 스펙이 좋으셔요 히에디그크.
도망쳐 보시죠.
숨어도 소용없어. 무럭무럭 자라라.
오케이, 깔끔.
이기고 또 이긴다.
산별 작업 클리어. 뭐야, 산별 안 됐네? 뭐 마지막에 죽었어요? 아, 일단 여기 가보자. Good, good, good.
이겼네요.
그리고 여기 한번 가볼게요.
도망쳐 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아, 여기.
숨어도 소용없어.
야, 이거.
도망쳐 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아! 와! 이러니까 산별 못 깼구나. 아,
이기고 또 이긴다. 도망쳐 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이걸로 끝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잠깐만. 아, 여기서 또 시작이네. 아, 감초부터 먼저 해야 되겠지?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야, 제발! 나이스! 오! 하길 잘했다. 오.
Good, good, good.
기뻐요.
자, 준비는 다 됐다. 아, 이제 깰 때 됐습니다, 진짜. 자, 깨러 가긴 해야 되는데, 아, 이걸로 되겠지? 아. 자, 바로 갑니다. 자, 중요한 게 무공비가 없어요. 무공비 없어도 깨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너희들 이곳에서 영원히 참 숨어도 소용없어.
아, 제발.
이걸로 도망쳐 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아, 제발. 쓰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숨어도 소용없어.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할 수 있다.
이걸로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야, 자, 무럭무럭 잘못 썼어.
무럭무럭 자라라.
아, 야, 저 이상한 데 썼어.
이걸로 끝이다.
아, 무럭무럭 진짜.
도망쳐 보시죠.
숨어도 소용없어.
아, 나 진짜. 내가 못 살아, 진짜.
무럭무럭 자라라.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간다!
숨어도 소용없어.
아, 잘못 썼다.
이걸로 끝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깬다!
도망쳐 보시죠.
숨어도 소용없어.
아! 힘들었다. 아, 힘들었다, 진짜.
제법이군.
자, 여러분들, 무과금 20일차에 8-30 깼습니다.
봉인은 풀려버렸.
자, 무과금 20일차에 정확하게 최종 보스 어둠마녀 클리어.
이제 너희 그럼.
이거
아, 20일차에.
어둠마녀 쿠키! 안 돼!
자, 여러분들 20일차에도 무과금분들 깰 수 있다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이 정도면 도움이 됐겠죠?
8-30 클리어. 야, 너무 좋다 진짜. 클리어가 됐고요. 자, 여러분들 무과금 20일차 쿠키성 11렙 달성. 아, 어메이징. 오! 11성 기념으로 쿼터 5개 줬어. 야, 자, 바로 뽑아볼게요. 제발. 야, 하나는 좀 나오자.
와, 대단하다, 대단해. 하나도 안 나고요. 아, 근데 요새 입방정 좀 줄여야 되는 게, 그냥 심심할 때마다 자꾸만 밤샘 방송, 24시간 방송 막 이런 얘기 하는데, 야, 한 번 걸리면 호되게 당할 것 같다, 여러분들.
고생했어, 까마귀들.
슬슬 입방정 조심해야 돼. 옛날에 전설의 그 바다요정 마법사탕 얘기 꺼냈다가 입방정으로 240시간 노방정 한번 했거든요?
숨어도 소용없어.
야, 이게 제 찐입니다, 여러분들. 잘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평점 1점으로 해놨어. 잘 보세요. <laughs> 아직도 있네. 와, 바이오 마탕 안 나왔어. 240시간 함. 빨리 마탕 내놓으세요. 야, 2020년 1월 22일이야. 이때가 240시간 하는 도중이에요. 제가 1월 20일부터인가 18일부터인가 그때 240시간 시작했거든요. <laughs> 아, 나 진짜 아직도 박제되어 있네.